먹으세요.
드세요.
먹으세요.
먹어요.
먹어요.
식사하세요.
응, 노른자.
노른자 먹어요.
먹어요.
어? 어우, 용감하다.
오.
어?
여기 앞에다 좀 놓을까요?
혼자서 먹어요. 아이고, 너무 많지. 그거,
혼자 밥 먹어요.
음.
밥.
밥 이런 거 같은데 밥.
밥.
밥 먹어요. 오, 너무 많네.
너무 많아요.
먹어요. 아이고.
아,
<laughs>
반찬도 먹어요.
음,
밥.
밥.
저리 가요?
치워. 혼자 먹어.
될 것 같은데?
음. 어때?
어, 맛있어?
음. <laughs>
<laughs> 맛있어, <laughs> 맛있네.
웃어?
맛있어요?
치즈, 맛있네. 이거? 뭐 이런 맛집도 있네.
세상에, 너무 맛있어.
음.
음,
규현이 좋아하는 두 개가 합쳐졌어.
<laughs> 그래? 뭐 치즈가.
음.
뭐, 건강에 나쁠 게 뭐 있어. 음. 아, 그것도 맛을 알아가지고. 맛있어요?
맛있어요? 해피한 얼굴인데?
맛있어?
참,
그것만 짜, 크림치즈만 먹어.
아니 같이 먹잖아 이제.
같이 먹어.
녹여가지고.
음, 음.
먹을 줄 알아.
맛있게 먹네?
오독오독. 어떡하면 좋아.
음, 음.
요걸로 해야지. 요걸로 먹을래?
그렇게 맛있어? 맛있구나.